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속초문화재단에서 주최하는 2021 속초문화버스킹 가을데이트 ON YOU. 오늘 첫 번째 일정은 500년 역사를 자랑하는 우리 돌담마을, 이곳 한옥마을이 자리하고 있는 우리 상도문, 오늘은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첫 번째 팀으로 아주 대단하신 분들 오늘 자리하셨습니다. 앙상블현이라는 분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그 앙상블현 어떤 팀인지 우리 저 소개 좀 잠깐 부탁드릴게요.
현악기로 이루어진 그 팀이어서 이름이 앙상블 현이고요. 현으로 있는 악기로 앙상블을 이룬다는 의미로 만들었습니다. 국악, 클래식, 그다음에 이제 대중음악을 우리가 만들어서 하는 팀입니다.
그 각각의 구성된 멤버들이 굉장히 독특하다고 들었어요. 우리 그 어떤 특정 지역이 아니고 여러 지역에 많이 모여 계신데 멤버들 그 지역이 강원도신 건가요?
저는 속초고 옆에 첼로 하시는 분은 원주, 또 기타 하시는 분은 강릉이라서 저희가 원주, 강릉, 속초를 주 무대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우리 성함은 좀 한번 좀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네, 우선은 저는 바이올린 하는 김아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첼로하는 권예지입니다.
안녕하세요. 기타 맡고 있는 최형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좀 안타깝지만 요새 코로나로 인해서 각계각층의 많은 분들이 너무 어려움을 겪고 계세요. 특히 우리 문화예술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정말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세 분은 좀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확실히 저희 공연을 많이 부득이하게 취소가 많이 되면서 저희가 많이 집에서 놀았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걸 위기를 기회를 삼아서 이제 2002년에 저희가 어떻게 활동을 할지 회의를 엄청 많이 했어요. 올해는 사실 지금 속초 말고 이제 다른 전국적으로 다니는 행사도 지금 하고 있고, 강릉으로 온 춘향이라는 컨셉으로 저희가 이제 강원도를 소재로 배경으로 한 춘향이 버전을, 저희만의 버전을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그 작품이 한번 공개가 됐었습니다. 앙상블 현을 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때쯤이면 박수 한번 주셔야죠. 아, 네. 우리 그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매년마다 저희가 강원도에 지역마다 가지고 있는 좀 문화적 특성들이 있거든요. 뭐 문화 축제라든가 그런 소재를 이용해서 사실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 노래가 아닌 저희 강원도만을 위한 노래를 만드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전통이 계속 계속 우리 그 계승되고 발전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들려드릴 곡 굉장히 많은 곡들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뭐 자작곡도 있으시고 뭐 만드시는 것도 굉장히 많으시고 많은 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곡도 굉장히 많은데 두 곡을 선정했으면 그 두 곡 선정한 거는 그래도 나름대로 굉장히 애착이 가는 두 곡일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떤 어떤 곡을 오늘 들려드실 건지.
오늘 준비한 곡은 별후광음이라는 곡이랑 사랑가라는 곡인데요. 별후광음은 이제 사실 구르미 그린 달빛이라는 드라마의 OST거든요. 이제 춘향이랑 몽룡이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춘향이랑 잠깐 이별을 한 상태에 그 이몽룡의 마음을 표현을 했어요.
네.
별호광음이 이별하는 시간 동안이라는 뜻인데 그 이몽룡의 마음을 한번 표현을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사랑가는 뭐 여러분도 너무 잘 알다시피 네, 사랑의 얘기잖아요. 여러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주제로 선정을 했습니다.
자, 이제 두 곡을 준비하셨으니까요. 가슴 애잔한 선율로 여러분께 들려드릴 겁니다. 그 아름다움에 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앙상블 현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모실 분들은요, 우리 아름다운 소리를 가진 악기 오카리나라는 악기를 가지고 연주를 펼쳐드리고 있는 오카리나 앙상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간략하게 소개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오카리나는 소프라노 C부터 콘트라베이스까지 전부 7중주가 돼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중주로 알토 C로 이중주를 연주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오카리나 앙상블 구성원들은 몇 분 정도 되고?
회원이 6명인데 지금 코로나 관계로 인해서 그냥 4명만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어요.
아, 네 분. 아, 코로나가 정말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네요.
코로나 전에는 강원도 주최로 동아리 경연대회, 설악제, 또 각종 단체 축하 공연 1년에 한 7회에서 10회 정도씩 대회 활동을 하고 또 11월 달에 서울 홍대 버스킹 거리에서 공연을 할 계획입니다.
대단하십니다. 자, 오카리나도 저희가 그 가끔 공연에서 많이 보게 되는데 우리나라 그 목관악기랑 굉장히 그 음색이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늘 갖고 있는 우리의 음악이라고 통상 표현하는데 아마도 그쪽 나라도 외세 침략을 많이 받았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또 힘들게 독립의 투쟁도 있었고 우리의 정서랑 굉장히 비슷하다 그래서 사실 많은 분들에게도 가슴에 와닿는 그런 소리라고도 해요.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곡은 어떤 곡이 있으세요?
아련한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보랏빛 엽서와 우리 모두가 행복해지기를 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나는 행복해 두 곡을 준비했습니다.
오카리나 앙상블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카리나 앙상블의 나는 행복해 함께 하셨습니다. 2021 속초문화버스킹 가을데이트 ON YOU 오늘 공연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속초에 놀러 오시게 되면 꼭 이곳 상도물 돌담마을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멋진 학무정도 보고요. 도문농요 전수관도 한번 들러보시고요. 그리고 속초에서 머무시는 동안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 바라고요. 자, 지금까지 오늘 저희가 들려드린 공연 들으셨으면 마음 따뜻하고 행복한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